김주현 민정수석을 우리가 좀 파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김주현 수석이 생각보다 이 영향력이 엄청 세서 네. 예컨대 김상민 검사 같은 경우도 그 국정원 기조실장 준다 그랬다가 김주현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물 먹었잖아요.
예.
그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김주현 민정수석이 이 판을 흔들었다는 얘기가 있고 또 하나는 그중에서 특히 윤석열 씨 구속 취소 관련해 가지고는 뭐 정상명, 김주현 이 라인들끼리 지금 작업했다는 얘기가 사실은 되게 이거 소문입니다. 다 파다하게 그때 났었었거든요. 그리고 김주현과 심우정 간의 그 끈끈한 관계를 고려해 보면 현실적으로 김주현 때문에 사실 심우정이 검찰총장 됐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고 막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쪽을 오히려 파는 게 이 사건을 해결하는 중요한 여, 열쇠가 될 것 같아요. 김앤장설 지금 다 잊혀, 잊혀져 가고 있는 김앤장설까지 들어가 있어요.
아, 김앤장설 있죠.
김앤장이 있다가 정부 갔다가 소위 말하는 회전문 인사라고 하는데 정부 갔다가 또 김앤장 일 보다가 나오면 또 김앤장 하는 거야.
그렇지. 말이 안 돼.
그러니까 김주현 민정수석은 현재 김앤장 소속으로 용산에 파견 나가 있다고 보는 게 맞아요.
말이 안 돼. 어, 야.
최초 수사, 내전, 내란 최초 수사부터 김주현이 orchestrating 한 거예요.
음.
지휘를 한 겁니다.
어.
아, 그럴 수 있, 진짜 그럴 수 있.
영어를 많이 요새 무슨 토익 준비하시나 보네. <laughs>